우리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지나면 사 학년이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 그거 아닌 거 아시죠? 일 학년, 이 학년, 그 다음 대학원 삼 학년. 뭐 이렇게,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미치는 거죠. 이스라엘은 지도자인 여호수아를 떠나보냅니다. 어, 백십 세의 나이가 차서 이제 죽게 되었죠. 그리고 여호수아와 함께했던 어, 세대의 이제 나이가 차서 다 죽습니다. 나이가 들면 죽는 게 자연스러운 순리겠죠. 그러면 나이가 들어서 죽은 사람들의 역할과 책임의 자리는 이제 다음 세대의 몫이 됩니다. 그들이 그 나이가 돼서 그 역할과 그 책임을 감당해 가게 되죠. 이게 바로 역사의 흐름이었습니다. 계속해서 말이죠. 그런데 사사기에서는 여호수아와 또 여호수아와 함께했던 장로들, 그들이 모든 어, 살았던 시간들을 마치고 죽은 후에 그 다음 세대들이 보여주는 모습들을 하나의 풍경으로 담아낼 때 그들은 하나님을 버렸다라고 하는 것으로 이야기를 시작하려 하고 있습니다. 참 속상하죠. 전 세대와 다음 세대가 전혀 다른 것처럼 분리가 되어 있는 모습을 소개하기 때문이겠죠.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을 버렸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되었다는 것, 이것이 그 원인이 됐던 거죠. 그래서 다른 신들을 섬길 때 어, 도움을 줬던 이들이 누구였냐면 그들이 쫓아내지 않았던 가나안 주민들에게 도움을 받았습니다. 아, 우리 신은 이런 신들인데 이 신들이 하는 일들은 이런 거야. 그들은 이런 힘을 갖고 있고 그들이 좋아하는 건 이런 방식의 제물과 제사야. 그러니 너희들도 그렇게 하면 그 신의 힘을 빌어서 이런 이런 유익과 혜택을 얻게 될 거야. 남아있던 가나안 주민들이 알려줬던 거죠. 이스라엘 자손들은 어, 하나님이 하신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가나안 주민들을 내쫓지 않았고 내쫓지 못했기 때문에 그 결과로 이런 악순환의 반복이 되는 원인을 남겨두게 된 거였죠. 여기서 오늘 저희는 좀 더 세밀하게 결을 따라서 이 내용들을 좀 분리해서 보려고 합니다. 무엇이냐면 가나안 주민들을 내쫓지 않았던 사람들은 누구였을까? 여기선 이스라엘 자손이라고 크게 잡고 있잖아요. 오늘 설교에서 저희는 하나님을 버렸던 세대를 이스라엘 자손이라고 이름을 붙일 거고요. 그리고 하나님을 여전히 믿으며 우리를 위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경험하고 확인했던, 그래서 하나님을 섬겼던 세대들을 광야 이 세대라고 이름을 따로 붙이겠습니다. 그래서 구분해서 오늘 살필 겁니다. 그럼 광야 이 세대들은 어, 어떻게 설명할 수 있냐면, 먼저 그들의 부모 세대인 광야 일 세대를 설명하고 이들을 말하면은 이해가 좀 더 쉬울 것 같습니다. 광야 일 세대들은 누구냐? 그들은 애굽왕 바로에게 열 가지 재앙이 내려질 때 그 열 가지 재앙을 직접 봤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홍해가 갈라지고 그 갈라진 땅을 건너봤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사십 년을 살았던 사람들, 이들입니다. 그런데 이 광야 일 세대들과 이 세대들을 구분한 것은 어, 그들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 구분을 하십니다. 왜냐하면 광야에 들어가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앞서서 열두 명의 정탐꾼을 준비시켜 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돌아와서 한 보고 중에 열 명이 했던 보고는 우리는 그들의 밥이다. 들어가면 반드시 죽는다라고 했던 이 말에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을 이 광야에서 죽게 만드는 하나님이라며 원망하던 그 모습에 대해서 하나님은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약속을 지키지 않은 게 뭐고, 내가 가나안 땅을 약속한 그 자리에서 너희들과 함께하지 않을 거라는 근거는 어디에서 찾았느냐? 난 그런 하나님이 아니다. 그런데 너희들은 홍해를 건너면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나를 원망하고 나에게 불평을 쏟아내고 있다. 그렇다면 나는 너희들을 이 광야에서 남겨두겠다. 약속한 그 땅을 보지 못하게 하겠다. 이렇게 얘기하셨던 거죠. 그러면서 광야에 남겨두는 사람들과 구분해서 하나님은 가나안에 들어가는 사람들을 또 말씀하십니다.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려질 것이라. 너희 중에 이십 세 이상으로서 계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너희가 사로잡히겠다고 말하던 너희의 유아들은 내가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들은 너희가 싫어하던 땅을 보려니와. 즉 하나님은 두 세대를 구분해 버리십니다. 그래서 광야에 남겨주는 세대, 그리고 이십 세 미만이 되는 광야에서 태어난 세대들과 그리고 어릴 때, 어, 애굽에서 살다가 광야로 들어온 세대들, 이 세대들만 광야에서 가나안으로 들어가게 하시겠다고 구별을 지어 버리시는 거죠. 그런 면에서 보면 이 광야 이 세대에는 이렇게 돼요. 애굽을 기억하는 이들도 있고 광야에서 태어난 이들도 있겠지만 사십 년간 광야 생활을 했다는 공통점이 있죠. 근데 광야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계속 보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바위에서 물이 쏟아지는 것들을 봤고 만나와 메추라기가 그들의 식탁을 채우는 걸 봤고, 그리고 사십 년 동안 지내면서 거기에서 옷이 헤어지거나 신발이 구멍난 것이 없는 경험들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가나안에 들어갔고 여리고성이 스스로 무너지는 것을 다 봤던 사람들입니다. 전쟁의 승리, 말도 안 되는 전쟁이 끊임없이 연승으로 이어지는 것을 확인했던 사람들입니다. 즉, 이 광야 이 세대들은 특별한 시기를 살았던 특별한 세대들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봤잖아요. 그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이 광야 이 세대들이 살았던 특별함이라는 것은 이런 겁니다. 그들은 모든 당연했던 것들이 계속 뒤집어졌던 두려운 시기를 살았습니다. 그게 특별함입니다. 보십시오. 애굽에서의 당연했던 일상들이 순식간에 뒤집어집니다. 나일강이 피, 핏물로 바뀌어버립니다. 애굽에서 살아왔던 익숙했던 모든 것들을 버리고 떠나야만 했습니다. 하나님이 그 일을 하셨기 때문이죠. 이제 애굽은 더 이상 집도 고향도 아니라고 하시며 끌고 나오셨기 때문이죠. 그러니 이들에게 있어서 고향과도 같은 애굽, 집과 같, 집과도 같았던 애굽은 이제 하나님에 의해서 낯선 곳이 되어버려야 했습니다. 이게 특별함이에요. 얼마나 두려운 시기였을까. 또 늘 여기가 끝이 아니기 때문에 적응할 수도 없는 불안한 시기를 살았던 특별함입니다. 그러니까 찬송가에 있나요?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이런 게 성경에 <laughs> 없어요. 왜냐하면 먹고 마시는 생존을 위해서 해야 했던 모든 방식과 수단이 하나같이 먹히지 않는 광야 생활이었잖아요. 그리고 밭을 일구고 일을 해서 월급을 받아 생계를 유지하고 그리고 집을 짓고 그래서 추위와 더위를 피해 사는 모든 체계와 방식들이 사라지는 게 광야에서의 생활이었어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지켜주신다? 그게 여러분 편하실 것 같아요. 그냥 집에 들어가 사는 게 나아요. <laughs> 벽이 있고 창이 있고 지붕이 있는 집에 사는 게 낫지. 오늘도 가야 된다 이러면 또 뽑아가지고 텐트 짊어지고 또 옮겨가야 되고 또 거기다 꽂았는데 오늘은 어, 내일과 이어질까? 내일 또 가자시는 거 아니야? 며칠 동안 여기 있게 될까? 알 길 없는 일정 없는 자리에서 매일 살아야 하는 이 불편함, 그걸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특별함이라면 견디시겠어요? 그거 괜찮으세요? 전 자신 없는데. 세 번째, 이렇게 적응하지도 못하게 하시고 낯설게만 일하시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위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어야만 하는 시기를 살았던 그게 그들의 특별한 경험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특별함은 마냥 긍정적이지 않아요.
적응하려고 하면 새로운 길로 떠나게 하시고 당연했던 것들이 다 뒤집어지고, 그런데 그게 우리를 위하시는 거라고 하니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것이 이 광야 이 세대들이 평생을 통해 경험했던 어, 그들의 삶의 시기였던 겁니다. 즉 광야 이 세대들이 평생 보고 겪은 것은 뭐냐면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은 사람의 기대에 갇히지 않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익숙해질 수 없게 날마다 새롭게 일하시고 크게 일하시는 거예요. 내 스케일은 이 정도인데 하나님은 어 그거 아니지 그거 아니지 이 다음으로 가야지. 우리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지나면 사 학년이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 그거 아닌 거 아시죠? 일 학년, 이 학년, 그 다음 대학원 삼 학년 뭐 이렇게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미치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이 세대들이 평생을 통해 겪은 겁니다. 너무 힘겹죠. 그 특별함이. 여리고성 전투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하나님 어떻게 일하시냐면 여리고성을 하루에 한 바퀴씩 돌래요. 대열을 갖춰서. 마지막 날은 일곱 바퀴 돌래요. 근데 왜 그래야 되는지를 말씀 안 하세요. 그게 어떤 효력을 미쳐서 너희의 전쟁에 승리를 가져다 줄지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않으세요. 다만 하라고만 하세요. 하나님이 설명이 좀 없으신 편이에요. 그죠? 그런데 순종했던 이스라엘에게 이 견고하고 삼엄한 여리고성이 밖에서 안으로 무너지는 것을 그들이 봅니다. 여리고 사람들이 믿고 기대했던 성벽이 그들을 공격하고 덮치는 흉기가 되는 걸 그들이 봅니다. 근데 이건 하나님의 말씀이랑 이 일어난 결과를 이을 수 없는, 그래서 이해가 안 되는 하나님의 명령의 결과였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광야 이 세대들이 겪은 일이었다니까요. 이해가 안 되는 하나님. 하지만 믿어야 하는 하나님. 그리고 그게 자신들을 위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걸 받아들여야 하는, 이게 광야 이 세대들이 겪었던 일입니다. 그러니까 광야 이 세대들처럼 하나님의 일하심과 살아계심을 일상 속에서 겪고 확인했던 다수가 살았던 시대는 분명 드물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그걸 같이 보고 있다는 것. 특별한 일이지만 그런 일은 성경의 역사에서 참 많지 않습니다. 뭐 열 가지 재앙, 홍해가 갈라지는 것, 바위에서 물 나오는 것, 뭐 만나와 메추라기 파티가 매일 벌어지는 것, 구름 기둥과 불 기둥, 요단강이 마르고 여리고성이 스스로 무너지는 이 모든 일들을 그 중에 하나만 봤다면 저 아마 평생 얘기하고 설교할 때마다 얘기했을 것 같아요. 여러분 기억하시죠? 제가 삼월 이십육일이었던 것 같아요. 이러면 여러분 제가 할 때 성도님들 입에서 나올 또 삼월 이십육일 얘기하려고 그러지? <laughs> 왜냐하면 너무 특별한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대한 이야기일 것이기 때문이죠. 지워지지 않는. 그럼 당연히 우리의 아이들에게 이 얘기를 계속하지 않을까요?
그러지 않을까요? 그렇죠? 근데 여기에서 특이한 점이 생기는 겁니다. 광야 이 세대들이 평생 이렇게 하나님의 일하심과 살아계심을 특별하게 경험하고 목격했다면 분명히 자기의 자녀들에게 그들의 귀와 머리와 마음에 새겨지도록 계속 반복해서 얘기했을 텐데 왜 이스라엘 자손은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겼는가? 왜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떠났는가? 이게 가장 이해가 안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장 십 절과 십이 절을 보시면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 이 광야 이 세대와 구별이 되는 그 세대죠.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기며 애굽 땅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 곧 그들의 주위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라 그들에게 절하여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으되. 광야 이 세대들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심지어 하나님도 몰랐다고 얘기하고 있는 평가입니다. 여기서 우린 한 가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무엇이냐면 가나안 주민들을 다 내쫓지 못한 것을 하나님의 사자가 와서 지적할 때 너희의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고 올가미처럼 너희를 떠나지 않는 괴롭힘이 될 것이다라고 말할 때 울었던, 소리를 내서 울었던 이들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아니라 광야의 이 세대들이었다는 겁니다. 그 다음 세대는 그 관계의 깨어짐이 눈물 나지는 않는 세대가 되어 있었다는 거죠. 그럼 이제 왜 그랬을까? 왜 이렇게 갈라쳐지듯이 이렇게 둘이 나뉘어져 버렸을까? 그들에게 있어서 그들의 부모가 믿는 하나님은 다만 불편하게 하는 하나님이었을 뿐이기 때문이죠. 불편하게 만드는 하나님. 사람의 기대에 갇히지 않으시는 하나님, 종교적인 열심과 헌신에 길들여지지 않으시는 하나님, 새롭고 큰 일을 하시는 통에 도무지 종잡을 수 없는데 이해를 시켜주지도 않고 믿으라 하시는 그 하나님을 받아들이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아로 새겨진 어떤 하나님의 모습이라든지 하나님의 특징이 있다면 그걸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 안심하고 싶은데 그런 걸 허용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러니 그 부모들의 삶을 보면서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괴리감을 느끼는 거죠. 그 불편한 하나님을 믿는 자신들의 부모님 때문에. 왜, 왜 저렇게 쉽게 쉽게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 거지?
왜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끊임없이 일어나는데 하나님이 그것에 대해 전혀 도움을 주지 않고 있는 중에도 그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는 거지? 다른 방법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무식하게 사는 거지? 이게 자신들의 부모님에 대해서 보는 모습이었던 겁니다. 오늘도 역시 우리의 아버지와 어머니는 힘겨워하며 불편해하며 또 하나님의 뜻에 따라 어디론가 가려고 하고 있구나. 저건 너무 합리적이지 않아. 저건 너무 효율적이지 않고 저건 너무 맹신적이야. 저건 너무 한심해. 우린 그렇게 안 살 거야. 그래서 합리적이며 효율적이며 믿을 만한 신을 소개받자 그 신에게 흠뻑 젖어들게 됐던 것이 이스라엘 자손들의 모습이었던 겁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불편한 분으로 여겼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들이 불편하게 여겼다고 해서 정말 그들의 부모들이 하나님을 불편하게 여기는 걸로만 끝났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그 광야 이 세대들, 그 부모의 세대들이 하나님을 향해 가졌던 마음은 사실 보이는 모습에서는 투덜거릴 수 있고 서운해할 수 있고 억울해할 수 있었지만 그게 다는 아니었던 겁니다. 부부싸움은 칼로 물베기 이란 말 잘 아시죠? 싸워도 싸워도 부부싸움이 멈추지 않는 말이라기보다는 싸워봤자 승자가 없는 싸움. 그런데 그 부부싸움을 통해 생기는 피해자들이 있습니다. 누구냐면 자녀들이에요. 내가 가장 의지하고 사랑하고 믿을 수 있는 두 존재가 서로 물어뜯듯 싸우면 두려움이 생겨요. 불안이 생겨요. 나 어떡하지? 나 버림받는 거 아니야? 난 누구한테 돌봄을 받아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애들이 우는 이유가 그겁니다. 엄마 그만해, 아빠 그만해 이렇게 하는 이유가 바로 그거겠죠. 그런데 애들이 제일 황당할 때가 언제냐면 경험하셨을 거예요. 저렇게 싸우다가도 또 도란도란 밥 먹으면서 웃는다니까요. 엄마 아빠가. 이 되게 이상해요. 조울증인가? 정신병력이 있었던 건가? 막 이렇게 생각 들 정도로 이게 바로 부부싸움이 칼로 물베기의 의미입니다. 부부라는 것은 너무 비밀스럽고 신비한 둘만이 이해할 수 있는 독특한 관계입니다. 아무리 외부 사람, 심지어 가족과 자녀들에게 어, 이 관계가 보여진다 해도 보여지는 것과 속에서 일어나는 것은 다른 매우 독특한 관계입니다. 광야 이 세대들이 하나님과 그런 관계를 맺고 있었던 거예요. 아, 왜 또 오늘 싸우라고 하는 거야? 아, 왜 또 일어나라고 하는 거야? 왜 또 텐트에 그, 이게 뭐죠?
이 말뚝을 또 뽑으라고 하시는 거야. 또 어디로 가자는 거야. 툴툴대긴 하지만 여전히 그들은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는 것을 따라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자녀들은 그것만 보는 거예요. 툴툴대는 것만. 그런데 그 부모의 믿음은 하나님을 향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게 우리를 위하시는 하나님이시며 그 하나님의 일하심이 아니시면 우리는 생명을 지킬 수도 이 가족을 돌볼 수도 삶을 살아갈 수도 없다는 사실을 그저 너무 자연스럽게 전제하고 있을 뿐입니다. 예수님은 도무지 견뎌낼 수 없는 매 순간을 이 땅에서 사시다가 죽고 무덤에 들어가시죠. 그 중에 한 장면, 죽기 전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던 모습입니다. 도무지 하나님을 꺾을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 저에게 찾아온 이 잔을 제가 피할 수 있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 저 그럼 죽어요. 사람들에게 버림받고 누구에게도 도움을 못 받은 채로 저는 버려질 텐데 저 너무 힘겹고 외롭습니다. 하나님도 거기서 침묵하실 거잖아요. 근데 저보고 그 죽음의 자리, 십자가의 길을 가라고요? 전 못하겠어요. 그 기도를 세 번이나 하십니다. 자신도 지금의 이 상황이 견뎌지지 않는 거죠. 그러다가 너무 힘들어서 기도를 한번 끝내시고 제자들이 있는데 내려오니까 얘네들이 졸고 있는 거죠. 예수님 화를 걔네들한테 냅니다. 하나님께는 못 내고 <laughs> 제자들한테, 야, 나 혼자만 십자가 지고 죽으라고 너네들 이렇게 쿨쿨 자고 이씨 막 이러면서 그 시간을 견디질 못하시는 거예요. 왜 이렇게 하시는지, 왜 당신의 아들을 이 자리에서 죽게 하시는지 너무나 속상하고 서운하고 외로우시죠. 그렇지만 그 길을 가십니다. 이해할 수 없어요. 그게 뭔지. 근데 그게 뭔지 이해할 수는 없어도 그게 뭔지 알 것 같은 게 믿음의 자리에서 찾아오는 우리도 설명하기 어려운 신비입니다. 그게 뭔지 말로 다 설득할 수는 없겠지만 그렇게 살아야 하는 것이 맞다는 건 우리가 이상하게 받아들이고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말이야, 이렇게 말하면서 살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다. 세상 누구도 알 수 없는 그 관계 속에서 말도 안 되는 삶을 살게 하시는데도 우리가 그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우리가 설명할 수는 없어도 우리가 그 하나님과 맺은 이 신비한 관계 안에서 그렇게 살아내고 있다는 사실만으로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통해 그분의 살아계심이 흘러가고 있는 중인 겁니다. 호스피스 병동에 누워있을 때 동생 다리가 퉁퉁 부었었어요. 두 다리가. 잠시 편하게 누울 수가 없는 거예요. 이렇게 누워있다가 형 하면 또 돌아 눕혀줘야 하고. 근데 잠도 못 자고 그리고 계속 마약성 진통제를 투여받고 어, 숨 쉬는 것도 힘든 동생이 뭘 혼자 있을 때 하냐면, 제가 옆에 그 간병인 침상에 누워가지고 이렇게 있는데 얘가 새벽에 혼자 중얼중얼중얼 하는 거예요. 뭘 하나 들어보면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가 안 가요.
지를 이렇게 힘들게 만든 하나님인데, 여기서 이 고통과 불편함을 조금도 완화시켜주지 않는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과 기도하고 있어요. 가장 절박한 자리에서의 기도를 허공에 퍼지는 입김처럼 응답해주지 않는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을 그 아이가 찾고 있더라고요. 하나님, 하나님 하며 그 멀쩡한 나로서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의 현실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 관계의 신비 안에 그가 사로잡혀 있었기 때문에 그는 그 자리에서 이 관계로 인해 이해할 수 없는 평안함과 자랑과 기쁨이 있었던 거죠. 도무지 이 두 가지를 같이 묶을 수 없는 그것이 하나로 묶여 그의 지금을 채우고 있는 그것이 되고 있는 거죠. 나의 약함은 나의 자랑이요. 나의 실패는 나의 간증이니, 나의 아픔은 나의 영광이요. 나 가난함은 나의 상급이요. 나 미련함은 나의 자랑이요. 나 쓰러짐이 나의 고백이요. 이 찬양의 가사의 고백은 바로 우리에게 이 신비한 하나님과의 관계를 설명해주는, 묘사해주는 너무나 아름다운 고백인 것 같습니다. 우리 거기에 있습니다. 가나안 주민들에게 소개받은 신은 너무나 효율적이고 너무나 효과적이고 너무나 선명한 신입니다. 불편할 게 없습니다. 그 신에게 제물을 바치고 그 신이 원하는 제사를 드리고 그 신이 요구하는 것들을 다 지키면 일 년 농사가 보장이 됩니다. 그에 맞는 수확을 거둘 수 있게 해준답니다. 하나님이 그랬으면 너무 좋겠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재빨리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을 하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들을 했으면 우리는 하나님을 더 잘 믿을 것 같아요. 그것만 하면 되잖아요. 그죠? 근데 하나님이 그걸 거부하세요. 우리의 관계에 그런 식의 give and take가, 그런 식의 주고받아서 마련되어 펼쳐지는 것이 허용되어서는 안 된다. 내가 너를 사랑하고 네가 나를 사랑한다는 것이 그 무엇에도 휘둘리거나 영향을 받거나 제한되거나 막힐 수가 없다. 너 잘 이해 안 가지. 왜 이런 형편에서도 나와의 관계를 포기할 수 없는지. 그건 나도 마찬가지야. 네가 나에 대해서 거부하고 돌아서고 모른 채 하는 그 자리에서도 내가 여전히 포기할 수 없는 건 너를 사랑하는 그 사랑이 나를 붙들고 있기 때문이야. 나는 네가 그 사랑 경험하기를 원해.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이라고 하는 관계입니다. 여기에 우리를 계속 집어넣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도 따라 들어오십니다. 거기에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괴로움, 우리에게 있는 답이 없는 문제들, 우리에게 있는 눈물과 상처와 그로 인해 마련되는 한숨과 탄식들이 하나님이 우리를 혼내시거나 하나님이 우리를 버린 결과가 아닙니다. 우리를 더 사랑하게 만드시며 우리와 더 사랑의 관계를 깊이와 넓이와 높이를 갖고 겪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선하신 능력 안에서 그 일들은 하나님을 알게 하는 이유와 요소들이 되게 하실 겁니다.
나의 약함은 나의 자랑이요, 나의 실패는 나의 간증이요, 나의 아픔은 나의 영광이니 그 부르심 따라 내가 걸어갑니다.